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칠일 월요일 쥐띠. 쥐띠는 내일 주어진 상황을 잘 활용해야 할 때입니다. 오늘 하루에 쌓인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분배하고 무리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. 특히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나 우연히 만나는 기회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직장에서의 관계나 업무에서 큰 변화가 있을 가능성은 적지만 평소처럼 성실하게 일을 처리하다 보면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그동안 노력한 부분에 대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일이 예상보다 오래 걸릴 수 있으니 일정을 잘 관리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애에서는 서로의 의견 차이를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상대방의 작은 신경을 쓰는 것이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예기치 않은 대화에서 진심을 나누게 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상대방의 감정에 지나치게 신경 쓰다 보면 나 자신의 생각을 숨길 위험이 있으므로 균형 잡힌 대화가 중요합니다. 쥐띠에게는 액운도 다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사고나 실수로 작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외출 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또한 불필요한 소비나 사소한 금전 문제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므로 경제적인 면에서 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지나가면 후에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좋은 점도 있습니다. 예기치 못한 도움의 손길이 닿을 수 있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기회가 주어지기도 합니다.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가 어느 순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득을 볼 가능성이 큽니다. 하루의 마무리를 잘하고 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이 될 것입니다.